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랙터 리뷰 채널 트랙터 리뷰입니다. 오늘은 농업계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최신 모델, 바로 뉴 넥스 존디어 eight R 시리즈 트랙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농업인들이 기다려온 이 모델은 강력한 성능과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편의성을 갖춘 차세대 트랙터로 공식 공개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존디어 eight R 시리즈는 대형 농장에서 최고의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된 하이엔드 트랙터 라인업입니다. 새로운 넥스 버전은 기존 eight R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적용해 경쟁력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농업 디지털화와 자동화에 최적화되어 있어 농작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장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진 성능부터 살펴보면 eight R 시리즈는 존 디어의 파워텍 엔진을 기반으로 이백팔십 마력에서 최대 사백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는 대규모 밭갈이, 중량 작업, 운반 작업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농업인의 운영 비용을 줄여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새로운 변속 기술도 주목할 만합니다. eight R 시리즈에는 이이십삼 파워시프트 변속기와 아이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다양한 작업 조건에 따라 최적의 주행을 지원합니다. 운전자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속도 제어가 가능하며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스티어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정밀한 직선 주행과 효율적인 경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운전자 편의성 측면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캐빈 디자인은 더욱 넓어지고 정숙성이 강화되었으며 최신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기반의 command center 디스플레이를 통해 주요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고 무선 연결 기능을 통해 원격 모니터링과 데이터 전송도 가능합니다. 덕분에 농업인들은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트랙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존디어는 지속 가능성과 환경 보호를 고려한 기술도 강화했습니다. 연료 효율을 개선하고 토양 압박을 최소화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대형 타이어와 궤도형 트랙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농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특히 궤도형 모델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야간 작업을 위한 엘이디 조명 시스템, 삼백육십 도 시야를 제공하는 카메라 옵션, 충돌 방지 센서까지 더해져 농업인의 안전한 작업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첨단 기능은 농업 현장의 생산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뉴넥스 존디어 eight R 시리즈는 단순한 농기계가 아니라 농업의 미래를 실현하는 스마트 파트너입니다.